오늘은 창세기 21장 20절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자, 오늘 이 창세기 21장 20절 말씀 중에서 광야에 거하며, 자, 광야에 거하다. 자, 창세기 21장 20절에 여기 그 아이는, 자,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죠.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삭에게서 나는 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오늘은 요 이스마엘을 두고 그 아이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 아이가 어디에 거하냐면은 광야에 거하죠. 광야. 광야는 무엇입니까? 너른 들판. 집도 나무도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그냥 넓은 들, 빈 들, 넓은 들에 거하는 자입니다. 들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이겁니다. 활 쏘는 일. 활을 쏘아서 짐승을 잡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 거하는 자, 자, 이스마엘이 이삭의 어머니가 사라죠. 사라의 눈을 피하여서 여종 하갈과 이스마엘이 광야로 쫓겨났습니다. 쫓겨나서 광야에서 거하게 되었죠. 이 사실, 이 역사적인 사실, 이스마엘이 광야에 거하면서 활 쏘는 자가 되었대 하는 이 역사적인 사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 말하고자 해서 창세기 21장 20절에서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 66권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마태복음 5장 18절에서 1.1액이라도 반드시 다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자, 광야에 거하는 일. 과연 이 광야에 거하는 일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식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삭이 있기 때문이죠. 자, 이따가 할 거지만 여기 갈라디아서 이거 잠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보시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손, 약속의 자손을 하나 주시는 내용이 창세기의 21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0장, 21장에 걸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손이 이스마엘도 아닌, 그리고 이삭을 따라 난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나타나고 보니 그리스도라 합니다. 그리스도. 자, 그렇다면 이삭은 그리스도라 한다면 이스마엘, 광야에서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던 이스마엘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누구로 나타나는가? 이삭으로 따라 난 자는 그리스도라면 광야에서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된 이스마엘은 과연 누구로 나타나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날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이삭으로 따라 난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의 앞에 또 이스마엘과 같은 사람이 씨가 있겠죠, 당연히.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만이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를 날짜나 뭐 이런 거는 알 수 없더라도 대충 짐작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삭에 관한 내용이 아니라 요 이스마엘이 2000년 전 유대 땅에는 누구로 나타났고 오늘날 마지막 때는 누구로 나타나는가? 그것을 오늘 이 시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스마엘이 광야에 거하였다는 이 역사적인 사실 속에 그 뒷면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참형상, 참뜻, 참 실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늘상 말씀드렸지만, 자, 이 부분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늘상 말씀드렸지만, 자, 역사적인 사실, 성경은 역사책입니다. 왜냐하면 6000년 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으니 당연히 역사적인 역사책이죠. 하지만 역사적인 이 사실, 사건만 지금까지 다뤄왔고 배워왔고 가르쳐왔던 이것은 진짜 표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표면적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무슨 말입니까? 아직도 초보 아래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초보. 그리고 온전한 참형상이 아닌 부분적인 뜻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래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뜻하시는 원하고 바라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차명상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알아야 하는 이유는 이거를 알아야만이 생명과 안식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에 드디어 마침내 비로소 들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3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여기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하시는 것은 시편 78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2절에 여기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감추인 비밀한 옛 비밀한 것을 내가 발표하리라. 시편 78편 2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추인 것, 이것을 비밀이라고 하고 있죠. 아니, 이스마엘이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된 것이 무엇이 비밀이고 그것이 감추어진 것일까요? 우리가 알아왔던 것은 정말 그저 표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람에게 알리고자 하시는 창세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한 것이 들어있고, 그것이 바로 차명상입니다. 이 차명상이 바로 감추인 비밀입니다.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이스마엘이 광야에 거하면서 활 쏘는 자가 되었던 것이 그 역사적인 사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나타난 오늘날의 인물은 누구인가? 2000년 전에는 누구였었는가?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22절부터 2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육체를 따라 낳고 하나는 약속으로 말미암았으니, 이것은 비유니, 비유랍니다. 비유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있는 이 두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알리고자 하는 모든 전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비유로 말하고, 비유로 뭘 말했습니까? 창세로부터 감추인 비밀을 이때까지는 비유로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비유니 하지만 때가 되면 더는 비유 비사로 하지 않고 밝히 이르리라. 요한복음 14장 29절에 아버지께서 이루신 것들을 밝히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차명상입니다. 예, 비밀한 말씀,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 그것을 이제는 언제까지 표면적으로만 역사적인 사실 사건으로만 우리가 배우고 가르쳐야만 한다는 것입니까? 그것이 다가 아니라 그 속에 이제는 때가 되었으므로 그 속에 있는 차명상, 옛날 창세부터 감추었던 이 비밀한 것을 예전에는 비유로 말하였지만 이제는 차명상, 밝히 밝히 이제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비유니 무엇이 비유인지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1장 13절부터 14절의 말씀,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자, 이 갑자기 여기에 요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태복음 11장에서 말씀하시는 요한은 예수님이 제자 사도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 그리스도 앞서 와서 길을 예비하였던 길 예비 사자였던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자, 그 내용을 살펴보기 앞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이 있고 이삭이 있습니다. 이스마엘. 자, 이삭이 있습니다. 자, 이스마엘이 바로 광야에 거하면서 활 쏘는 자가 되었죠. 광야에 거하는 자, 활 쏘는 자가 되었죠. 그리고 이삭에게는 또 누가 있었습니까? 리브가가 낳은 에서와 야곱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죠. 그래서 이삭과 같은 동등한 입장에 있는 것이 야곱이고, 이스마엘과 같은 동등한 입장에 있는 사람이 바로 에서입니다. 자, 에서도, 자, 제가 여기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죠. 창세기 25장 27절에 보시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자, 이거는 창세기 25장 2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서 역시 이스마엘과 같은 형상으로 왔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들사람이랍니다. 들사람.
들사람이 무엇입니까? 광야에 거하는 사람을 들사람이라 합니다. 광야에 거하면서 뭘 했습니까? 활 쏘는 자가 되었죠. 자, 이스마엘과 똑같습니다. 에서 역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삭의 자손이지만 이삭의 아브라함의 씨가 다 씨가 아니라 이삭으로 난 자라야 야곱으로 난 자라야 내 씨라 하시면서 그 씨가 바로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요 이스마엘과 에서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광야에 거하는 들사람으로서 활 쏘는 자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비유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유니. 이것만 비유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의 두 아들만 비유가 아니라 무엇을 빗대어서 말씀하셨냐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있었던 것처럼 이걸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야 이해가 됩니다. 이게 너무나 고차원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귀담아 들어주시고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지만 일단 이스마엘은 배제를 하고 이삭만 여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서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했죠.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있었던 것처럼 그 이삭이 누구였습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누구의 아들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자, 이삭이 그리스도라면 하나님은 누구와 같은 입장입니까? 아브라함과 같은 입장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라는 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이 있었던 것처럼 이삭으로 따라 난 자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리스도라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 빗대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비유니 두 아들만 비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삭이 그리스도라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빗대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하나님에게 그리스도가 아들이라면 이스마엘과 같은 입장의 아들도 있겠네요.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삭에게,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죠. 자, 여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니 요 내용은 지우고요. 위쪽에 아브라함에게 이삭 외에도 이스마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리스도죠. 그렇다면 그리스도 위에 형의 입장에 누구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보다 앞서 먼저 오신 길예비사자 세례요한입니다. 세례요한. 이해되시겠습니까? 때론 또는 침례라고도 합니다. 침례요한. 자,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4장 22절부터 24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죠. 그런데 이 두 아들은 두 비유니 했습니다. 두 비유니. 이 두 아들만 비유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있는 것처럼 그 이삭으로 따라난 자가 누구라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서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자, 근데 아브라함에게 이삭 앞서서 먼저 태어난 누가 있습니까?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있고 이삭이 그리스도라 한다면 아브라함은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있었죠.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이삭으로 따라난 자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리스도를 낳은 아버지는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하나님에 빗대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삭보다 먼저 앞서 태어난 13년이나 먼저 앞서 태어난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역시 그 앞서서 먼저 그리스도 앞서 먼저서 길 예비하였던 하나님의 아들이 있었죠. 누가복음 1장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리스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도 있습니다. 세례 요한.
이 역시 아들입니다. 그리스도를 우리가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죠. 세례 요한은 그 앞서서 온 길예비 사자라 합니다. 길예비 사자. 자, 길예비 사자를 마태복음 3장 2절에서는 뭐라 기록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2절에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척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자, 이 길예비 사자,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였던 이 세례 요한을 어디에 거한다고 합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 그러죠. 광야에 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 역시 광야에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죠. 세례 요한 역시 광야에서 거하면서 활 쏘는 자라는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광야에서 할 수 있는 일은 활 쏘는 일밖에 없습니다. 짐승을 잡고 활 쏘는 일밖에 하는 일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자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었겠죠. 자, 그래서 광야에 거하는 자, 광야에 거하는 자가 무엇을 입고 있습니까? 약대 털옷을 입고 있는 내용을 마태복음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어디 갔냐? 여기 마태복음 11장 여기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3절부터 14절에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여기 세례요한을 의미합니다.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자, 오리라 한 엘리야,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아합 왕 시대에, 분열 왕국 시대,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분열 왕국 시대에 아합 왕이 있습니다. 다 지금 제가 하는 말들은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임의로 마음대로 지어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다 성경 구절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아합 왕의 부인이 누가 있었습니까? 아합 왕 부인이 이세벨이 있었죠. 이세벨이 자꾸 아합 왕에게 우상을 섬기도록 종용하니까 엘리야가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고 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3년 6개월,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못하게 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에 보시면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못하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3년 6개월을 날짜로 따지면 1260일입니다. 1260일. 자, 1260일 동안 비 오지 못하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야고보서의 5장에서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구절로는 적어 오지는 않았는데 야고보서 5장에서도 이 내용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오늘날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앞서서 오는 이 세례요한과 같은, 이스마엘과 같은, 에서와 같은 그러한 입장에 있는 그리스도 앞서서 먼저 오는 자가 오늘날에도 있겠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 그리스도께서 오셨구나. 다시 오실 때가 되었구나. 아, 또는 다시 오셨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계시록 11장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아까 전에 1260일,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못하게 한 인물이 누구였습니까? 엘리야죠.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세례 요한을 두고 하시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은 누구입니까? 길예비 사자. 길예비 사자. 자, 오늘날에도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 다시 오신다고 하셨는데 오시기 전에 먼저 오는 자, 길예비 사자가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계시록에서는 누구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두 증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증인이 세례 요한과 같은, 엘리야 같은 입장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 1260, 1260일을 예언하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오지 못하게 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엘리야. 하지만 엘리야의 심령으로, 누가복음 1장 17절에 보면은 엘리야의 심령으로 세례 요한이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이 바로 길예비 사자로구나. 그리스도 앞서서 오는 길예비 사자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앞서서 오는 자, 이삭 앞서서 왔던 이스마엘, 야곱 앞서서 왔던 에서, 먼저 태어났던 에서, 그리스도 앞서서 먼저 와서 길예비하던 세례요한, 오늘날에는 그리스도 앞서서 온 두 증인, 자, 다 똑같은 심령, 여기 엘리야의 심령으로 온 자라고 했죠. 다 그 심령을 따라난 자들입니다. 이삭을 따라난 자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이스마엘을 따라난 자가 바로 2000년 전에는 세례 요한이었고 오늘날에는 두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증인 역시 광야에 거하겠네요. 자, 제가 여기에 오늘 9절에 적지는 않았지만 계시록 11장에서는 두 증인이라 기록하고 있지만 계시록 12장에는 또 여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에는 두 증인을 여자라, 해를 입은 여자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시록 12장, 제가 오늘 이 계시록 12장은 9절을 적어 오지 않았지만 제가 찾아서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2장 자, 5절에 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증인이 바로 계시록 12장 5절 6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그 여자입니다. 이 여자 역시 어디에 거하고 있습니까? 광야에. 광야에서 얼마 동안? 1260일, 3년 6개월, 3년 6개월 동안 거기에 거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20절에서 그 아이라고 하는 이스마엘이 광야에 거하면서 활 쏘는 자가 되었던 이 역사적인 사실, 그 역사적인 사실 하나 말하고자 해서 창세기 21장 20절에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들을 보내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무엇이랍니까? 아들을 보내어서 그 아들을 믿는 자로 영원 무궁한 생명에 이르게 하고자 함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 이전에 온 자가 누구이냐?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어떻게, 어떤 경로로, 어느 때에 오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맞이를 하겠죠. 자, 지금도 두 증인을 내가 예수다, 내가 그리스도다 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증인은 그리스도에 앞서서 오는 길 예비 사자요. 창세기 21장 20절의 말씀은 세례 요한, 오늘날 두 증인, 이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처음부터 기록하신 내용이 끝에 있는 계시록 내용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다를 수가 없겠죠. 같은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오늘날 그리스도에 앞서서 오게 되는 길예비 사자에 관하여 말하고자 하여 기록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